하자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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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자혜네 문방구입니다.
<laughs>
자혜네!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돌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자혜네!
문방구.
예, 어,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띄우는 이유는 어, 저희가 어, 첫 음반 음원을 발매를 했어요. 저희가 처음으로 자혜네 문방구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노래를 발매했는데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영상 메시지 띄웁니다.
아, 아,
어, 제목은 뭐예요?
아가축복송이요. 어, 아가축복송은 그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바라보는 엄마들의 마음에 이렇게 푹 빠져서 정말 어떤 칭찬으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우리 아기들을 향한 사랑의 노래거든요. 그래서 축복받기 충분하고 너무도 합당한 우리 모든 아가들에게 이렇게 사랑과 축복의 메시지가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편집!
왜? 왜?
너무 지루해!
뭐가? 그럼 어떡해?
이건 타이틀 스펙타클하게.
야! 이렇게 <laughs> 막 이렇게 편집될 것 같아.
어, 그렇게 해야지. 이십만 원대 하는 우쿨렐레를 삼만 원에 구했다. 자혜네 문방구 다음에 만들 후속, 후속곡은 뭘까요?
그거는 저희 대표님이 사인해 주시는 대로.
내가 대표인가요?
<laughs>
저희 뭐 우리 우리 두 명, 뭐 내가 대표, 네가 부대표 할래? 어, 우리 자혜네 문방구 다음 곡은 자혜네 문방구로 갈까요?
난 직원. 아, 싫다고.
곡 곡명
아, 노래 많이 쌓여있는데 왜 굳이 새 노래 만들어야 되냐고 내가. 믿음 좋은 아가씨 하자.
믿음 좋은 아가씨? 아축복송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자혜네 문방구도 자혜네 문방구도 자혜네 문방구도 네, 앞으로도 좋은 음악 많이 만들겠습니다.
그게 뭐야? 이러고 끝나면 뭐야? 나 아무 말도 못했는데.